둘레 길이가 팔백 미터 공원을 준모와 지연이가 자전거를 타고 돌고 있대. 공원이야, 둘레. 준모는 초속 육 미터, 지연이는 초속 사 미터로 같은 지점에 동시에 출발해서 서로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같은 동시에 출발해서 반대 방향. 공원이 있는데 A는 일로 가고 B는 일로 갔어.
네.
맞아요? 반대 방향. 그리고 동시에 출발했대.
네.
일단 첫 번째, 반대 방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A가 간 거리와 B가 간 거리를 더하면 뭐가 나온다?
한 바퀴. 한 바퀴.
어.
한 바퀴.
그 다음 동시에 출발했대. 그리고 만났대. 뭐가 같다?
시간이 시간.
시간이 같다.
그렇지, 이놈의 새끼들아. 이제 말이 통하네. 미지수 잡아.
어, 분모가 달린 거리 X.
거리라고 보기보다는 거리로 해도 답은 나와.
아, 시간, 시간.
식 나와. 근데 마지막에 한 번 더 계산해줘야 돼.
근데 더 길지 않아?
한 번 더 계산해줘야 되니까 그냥 시간 물어봤으니까 시간 잡읍시다. 됐어요? 시간? 두 사람이 처음으로 만날 때 걸린, 걸린 시간? 시간?
거리, 거리가 더
시간? 아니죠. 거리가 낫겠다. 어. 왜냐면 거, 시간은 같으니까. 미지수 하나로 세울 수 없, 없잖아. 두 개로 세워야 되는데.
네.
어, sorry sorry sorry. 그래, 거리로 합시다. 그 준모의 거리.
X.
X.
그 다음에 지훈이의 거리를 뭐라고 잡자 각각?
Y.
G.
이거 Y, 얘를 X. 그럼 X 플러스 Y는 뭐나?
팔백.
팔.
그렇지, 팔백 나와야 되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네.
그 다음 뭐가 같다고?
시간.
시간이 같은 거니까 시작.
시간, 시간.
육분의 X는
육분의
육분의 X는
사분의 Y다.
X는 사분의 Y.
사분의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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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대충 감이 오냐 이제?
네.
아, 좋다. 어, 좋아요. 그 다음 몇 번?